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할 게임 dsmx 리스펙트 콜라보 dlc 디모입니다 자 일단 디모 이번에도 테마가 나왔 죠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디모 dlc 콜라보가 이번에 모션 도 이게 다 추가가 됐거든. 이번에 자 우선은 아케이드, 프리스타일, 그리고 미션, 그리고 온라인, 컬렉션, 그리고 랭킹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콜라보 대시식곡 중에 총 10곡이 수록이 됐는데, 아, 아쉽게도 제가 좋아하는 곡이 두개 곡, 두 곡이 빠졌더라고. 그, 뭔 곡이냐면, 이제, 마이오서티하고, 마리골드가, 아쉽게도 실리진 않았어요. 대신에, 이제, 마리, 매그놀리아랑, 그리고, 아니마랑, 이제, 곡이 몇 개가, <laughs> 생겼더라고. 자, 일단, 곡을 정확하게 어떤 곡이 있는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유비키리, 유비키 아유, 유비키 이 있고요. 자, 유토 피오스 테이어. 아무튼 이런 곡기 하나 있고요. 언더 사이라이9.8 메가놀리아. 그냥 스키 와 영어 읽는거 그냥 관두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드림 그리고 아니마 그리고 마지막 곡으로는 이겁니다 총 이렇게 해서 10곡이 실려있는데 그중에서 제일 어려운게 아니마가 제일 어렵 어려... 런걸로 제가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곡은 10곡인데 10곡 중에서 어떤거를 먼저 해볼지 일단은 이야기를 듣고 하고는 싶네요 근데 이야기가 없으면은 제가 그냥 랜덤으로 제가 임의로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아니마는 마지막에, 마지막에 진행을 할거고 일단 다른 곡도 좀 해볼까요 드림 일단 맥시멈 난이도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그리고 이번에 디모 그리고 게어랑 노트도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 <laughs> 참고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키움이 없다는 게좀흥미기네요 맨 처음에, 처음에 했을 때 쉬운 곡이었는데, 맥시멈 나오니까 약간 이제 좀, 살짝 세네. 손이안 보이는 거는 진짜 그 진짜 잘하는 거예요 저도 요즘에 통안해서 그게 안 돼. 원래 99까지는 가는데, 요즘에 캡처보드 바꾸고 나서 약간 딜레이가 생겼거든 그래서 약간 그러긴 한데, 자, 이번에는 나8 포인트 자, 이것도 처음에 시작할 때 나오는 곡이죠. 이도 상당히 쉬운 곡이에요. 거였다. 게 너무 좋으니까 <laughs> 뭔가 피아노 치는 것 같아. 진짜. 진짜 디모곡은 죄다 거의 피아노곡이 대부분 섞여 있다 보니까 그 느낌이 딱 있어. 아두개 틀렸다 아까 겹쳐서 나오는 걸못 쳤어 이게 배경이랑 이게 BGM이랑 같이 보면서 하면은 안 보여 제모가 특히나 이거 바꿔야겠는데 야씨 그래도 S가 나온다고 자, 보이는 걸로 바꿀게요. 이번에는 언더 노트가 안 보이니까 내가 치기 힘들어. 아이거, 오이 순간 좀 당황스러웠네. 와1%퍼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아, 이거 참. 야, 이거, 이건 좀. 한번 틀렸죠? 아까 안 틀렸었으면 A 나왔을 건데. 아깝다. 이번엔 뭘 해볼까? 이걸로 해봤 죠. 떨어질 때 이걸 같이 눌러야 하는 타이밍에 서 계속 떨어지니까 못치못 못 쳤어. 해갖고 하나는 더 어쩔 수 없이 틀려야 되겠다. 근데 곡은 전반적으로 진짜 다좋아 진짜 디모 곡들은 아, 아까두번 틀렸죠 한 번은 실수 한 번은 이제 속도 좀 바꾼다 자자이곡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메그놀리아 가장 유명한 곡이죠 디모에서. 마치 음악이 보스곡 마냥 자기는 보스라고 하면서 나오는 이. 아, 진짜. 와..잠깐만 아.. 씨앗!! 이씨 눈뽕!! 아이 눈뽕!! 야 야이 눈보시! 아 정말 눈뽕 아니 정작 칠때 눈보기 들어와? 언제나 해봤지만, 아이씨 전에 해봤지만 진짜. 씨, 저 눈뽕 진짜. 자, 대충 마지막 곡은 아니만 아니만다고 했었죠 <웃음> <웃음>